김문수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광훈이라는 뒷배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전광훈이 주도하는 광화문 집회와 사랑제일교회 예배의 고정 멤버였습니다. 김 후보는 2020년 1월 전광훈과 함께 자유통일당을 창당하고 당대표를 맡기도 했습니다. 당시 김 후보는 창당대회에서 청와대, 국회, 대법원이 적화됐다는 헌법 부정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시기에는 방역수칙을 무시한 채 전광훈이 주관하는 사랑제일교회 집회에 세 차례 참석해 그 결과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벌금 250만 원이 확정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공중보건을 위험에 빠뜨린 심각한 범죄 행위임에도 김문수 후보는 나라 위기 시 기독교인의 역할은 정당하다며 오히려 전광훈의 환심을 사기에 바빴습니다. 이번 내란 정국에서 김문수 후보와 전광훈은 더욱 밀착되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서의 내란 선전 선동 혐의로 전광훈에 대한 수사가 착수되었음에도 김 후보는 전 목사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자라며 범죄 혐의자를 적극 옹호했습니다. 2025년 1월 전광훈이 헌법재판소를 해체하겠다는 폭언을 했음에도 김 후보 측 인사는 극우 개념을 재정의해야 한다며 전광훈을 비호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2025년 4월 관훈 토론회에서는 전광훈과 정치적 관계가 없다고 부인했으나 같은 달 캠프 인사는 과거 친했는데 멀어질 이유 없다며 모순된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극우 세력과의 결탁을 은폐하기 위한 교모한 수사에 불과합니다. 올 5월 11일 전광훈 측이 김 후보는 광화문 세력 덕분에 후보가 됐다며 합당을 요구하자 김 후보는 전 목사는 당원이 아니다라는 두루뭉실한 답변으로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와 같이 김문수 후보는 전광훈과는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정치적 이념적 공생관계를 유지해왔으며 12.3 내란 과정을 통해 그들의 상호 의존 관계는 더 한층 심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아바타인 김문수 후보는 동시에 전광훈의 아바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 전광훈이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서부지법 폭동을 부추긴 내란 선전 선동 혐의 등입니다. 서부지법 폭동 이후 전담 수사팀까지 꾸린 경찰은 수사 초기 상당한 의욕을 보였습니다. 피의자 10여 명을 소환해 조사하기도 했습니다.
관련자들을 조사했다면 전광훈 본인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돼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 경찰 수사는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답보 상태에 빠졌습니다. 서부지법 폭동 직후 꾸려진 전광훈 전담수사팀은 4개월이 지나도록 아무런 수사 결과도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광훈에 대해 단 한 번의 압수수색이나 통신조회 또는 소환수사도 실시한 바 없습니다. 윤석열 탄핵 촉구 집회를 주도한 촛불 행동에 대해서는 기부금품업법 위반이라는 비교적 경미한 혐의에 대해 언론에 따르면 한 금융기관당 수천 명에 대한 계좌 추적을 실시했던 경찰은 왜 이보다 훨씬 중대한 내란 선전선동 혐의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 것입니까? 전광훈 스스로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에 대한 경제적 보상을 운운하지 않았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에 대해서는 내란 관련된 통신수사를 실시하면서도 전광훈 일당에 대한 통신수사는 왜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해 한 번의 출석 요구 소환 조사 없이 불송치했던 경찰은 이제 전광훈도 두려워 그 전철을 밟으려 하는 것입니까? 다른 내란 관련자에 대한 수사가 스피드를 내고 있는 와중에 유독 전광훈에 대한 수사만 지지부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배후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의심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지난 5월 8일 프레스센터에서 광장 세력과도 손잡아야 한다는 식으로 전광훈을 두둔해 왔습니다. 자신의 뒷배였던 전광훈에 대해 이제는 본인이 보호자 역할을 하기로 작정한 것은 아닌지 의구심을 낳습니다. 시민단체 회원 3만여 명이 연대해서 구속 수사를 촉구했음에도 몇 달째 법리 검토 중이라는 답변만 반복하는 경찰의 태도는 김 후보의 의중을 경찰이 의식한 결과가 아니겠냐는 합리적 의심을 갖게 합니다. 경찰은 신속하고 엄정하게 전광훈을 수사하십시오. 전광훈에 대한 수사 미진과 지연이 김문수 후보와 전광훈의 부적절한 관계가 드러날까 걱정하는 김문수 후보 측의 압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 경찰은 수사에 엄정함을 보여야 합니다. 경찰은 내란의 완전한 종식이 가장 시급한 과제라는 국민의 명령을 이행해야 합니다. 주권자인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경찰은 전광훈 수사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에게도 경고합니다. 김문수 전광훈 연대는 단순한 정치적 동맹을 넘어 법치 파괴와 헌정 질서 전복을 꾀하는 반민주적 카르텔에 불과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모든 세력과의 결별을 선언하고 국민 앞에 사과하여야 합니다.
2025년 5월 23일 내란 잔당 대선 개입 저지단 정승호, 박선원, 부성찬, 이상식. 예, 감사합니다.